구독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십이 년 지방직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영어 과목 관련해서 어, 마무리 관련된 어, 조언을 드려볼게요. 어, 우선 이제 영어, 영어 과목 같은 경우도 수험생분들마다 이제 공부한 기간, 뭐 시작한 시기, 그리고 아마 실력 다 다르실 것 같아요. 우선 뭐 크게 뭐 어휘, 생활 영어, 문법, 독해로 한번 나눠볼게요. 우선 어휘 생활 영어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보고 있던 어휘 교재를 보셨던 분들은 계속 모르는 단어 위주로만 줄여나가세요. 그리고 뭐 기적의 특강이나 여러 가지 뭐 특강 자료들을 보신 분들은 그 특강 자료를 바탕으로 그냥 가장 최근 이제 기출에서 이제 어휘 생활 영어, 뭐 이어동사나 구동사나 다 모아놨잖아요. 그런 자료를 보셨던 분들은 그 자료가 일단 최우선순위니까 자료 위주로 보시고 모르는 단어 위주로 보셔도 좋고요. 그런데 만약에 본인이 아예 어휘 교재를 보고 있는데 막 숙어나 생활영어나 이제 빠진 부분이 많아요. 그런 부분들은 보완을 할 수 있긴 해요. 어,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작년 지방직 영어입니다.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우리가, 어, 어휘에서 이제 기출이 이제 중요한 이유는 기출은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나왔던 단어들 말고도 잠시만요. 요 보기항에 있는 이 단어들까지 계속 반복돼서 나옵니다. 이러한 단어들. 그래서 사실 기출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급하게 어, 나는 지금 뭐 숙어나 생활영어나 구동사나 이런 자료가 없다. 어, 저희 영스파 네이버 블로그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네이버 블로그 들어가시면은 공무원 기출어휘 생활영어 자료, 제가 영어 과외 이제 수강생분들을 위해서 만들어놨던 자료인데 이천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각 직렬별로 싹 다 정리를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기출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뭐 작년 국가제 나왔던 백스도 결국 보-, 보경에 있던 단어들이, 단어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왔던 단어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요 자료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그냥 빠르게 한번 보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단어가 많아요. 이제 보통 강사님들 자료 봤을 때 좀 빠진 단어나 또는 숙어 생활용어도 있기 때문에 혹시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뭐 보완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한번 볼게요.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어, 보고 있는 지금 뭐 교재나 자료로 충분하다, 그런 분들은 계속 줄여나가시기 바랍니다. 모르는 단어 위주로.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대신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뭐 모의고사든 뭐 영어 연도별 기출을 푼다고 했을 때, 저는 강사로서는 영어 연도별 기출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포인트가 계속 반복해서 나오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영어 연도별 기출 풀 때 어휘랑 생활영어 부분에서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보기항에 있는 단어나 뭐 생활영어까지 계속 반복해서 나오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좀 더 볼까요? 뭐 이런 단어, 그리고 여기 뭐 보기항에 있는 단어, 그리고 이런 생활영어, 생활영어 계속 이제 반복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어, 기출을 푸시는 분들이나 모의고사 푸시는 분들은 이런 단어까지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항상 영상에서 어휘노트라고 말을 해요. 이 어휘노트는 이제 보통 앞에, 어, 앞부분과 또 뒷부분이라고 할게요. 앞부분에는 이제 기출에서 나왔던 어휘랑 생활영어, 보기항의 단어까지 정리해 주시고, 그리고 뒷부분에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독해 풀면서 순수 독해 지문에서 모르는 단어 있잖아요. 저는 독해 어휘라고 할게요. 만약에 이게 독해 지문이라면 요 독해 지문에서 만약 모르는 단어가 뭐 요 단어, 요 단어, 뭐 요 단어라고 하면 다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휘 노트를 만들으셨던 분들은 제 구독자분들 아마 만들어, 어, 만드셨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어휘 노트를 같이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휘 생활 영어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취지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봤던 어휘 교재 또는 뭐 특강 교재 위주로 계속 모르는 단어 위주로 줄이시고, 혹시 본인이 교재가 자료가 너무 부실하다 그런 분들은 영스파 부평점 블로그에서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영어 연도별 기출 풀면서 직접 혹시 빠진 부분 한번 보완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어휘노트 만드셔가지고요. 자, 다음 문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문법 문제들은 사실 강사로서는 나오는 게 정해져 있어요. 여기 이렇게 문법 문제 보시면은 늘 나오는 포인트만 나오거든요. 문법은 보통 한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가 나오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최소 저는 생각했을 때 자신이 보고 있던 이론서 또는 누군가는 뭐 요약서를 보시는 분도 계시겠죠? 이건 계속 봐주세요. 왜냐면 이거야말로 이제 실제 나왔던 기출 문법들 위주로 다 정리를 해놓은 이제 교재들이기 때문에 요거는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보시면서 내가 약한 부분이나 암기가 안 된 부분 위주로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아는 부분은 계속 알 거니까. 자, 대신에 저는 기출을 만약에 분석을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한 게 지방직이잖아요. 지방 공기출 사이트 가가지고 지방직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국가직 정도까지, 지방직 국가직 문법 포인트들을 한번 싹 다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이포 용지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어, 그러면 이렇게 답의 근거는 다 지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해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완벽하게 해석 못할 수도 있어요. 실전 시험에서는. 대신에 글을 읽으면서 빠르게 읽으면서 답의 단서들 지문에서 찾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관적인 생각이 절대 해석하면서 들어가면 안 되고요. 왜냐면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가는 순간, 어, 왜곡이 돼요, 내용이. 그리고 매력적 오답에 걸릴 수 있고요. 그래서 풀고 나서 해석은 완벽하지 않더라도 그래도 아, 답의 단서는 지문 안에서 요런 거 요런 게 요런 게 있고 요 오답은 왜 오답인지를 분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독해 지문에서 만약에 모르는 어휘가 나온다. 그러면 그런 모르는 어휘들은 정리를 해주시고요. 보시면은 오답은 왜 오답인지, 어떤 식으로 오답 만들고 정답의 단서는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혹시 내가 어떤 문장이 해석이 안 돼요. 그러면 이러한 문장들은 여러분들이 풀고 나서 독해 노트에다 따로 정리를 해주세요. 왜냐면 어떤 특정 문장이 해석이 안 된다는 거는 그 문장 안에 있는 어휘나 어법이나 구문이 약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체크를 안 하시면은 시험 나왔을 때 또 비슷한 문장 구조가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갑자기 당황해가지고 머리가 하얘질 수도 있고 다른 문제 풀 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신 풀 때 문장 구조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풀고 나서. 그리고 마지막은 제일 빠른 방법은 이거예요. 지문 안에서 독해용 어휘들을 모르는 단어를 정리해주세요. 왜? 영어, 기출, 독해에서 자주 쓰이는 이 어휘들은 계속 쓰입니다. 물론 기출 분석해보면 알겠지만 그래서 기출이 중요합니다. 이해되시죠? 자, 계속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어요. 그래서 유형별 접근 방법을 잘 몰라요. 문제도 많이 안 풀었어. 이런 선생님들은 일단 그냥 막연하게 문제를 많이 푸는 것보다는 그러면 감독회를 할 경우가 어, 확률이 커요. 여러분들이 보-, 알고 있는 어휘 위주로만. 그러지 마시고 그런 분들 유형별 접근 방법을 먼저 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보고 있는 강사님의 대표적인 유형별로 접근하는 방법 영상을 보셔도 좋고, 유튜브 들어가시면 요즘 많아요. 강사님들이 다 유형별 접근 방법 다 올려놓거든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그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쉬운 문제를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괜히 어려운 문제 많이 못 푸는 것보다는 차라리 여러분들 풀 수 있는 지문 내에서 다양하게 유형을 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제가 한번 나눠봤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지방직 영어를 이제 마무리할 때 각각 어휘, 생활 영어, 문법, 독해 이런 식으로 딱 기준을 잡고서 한번 자신에 맞는 부분 위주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는 그냥 막연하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어휘, 생활영어, 문법은 나오는 어휘, 생활영어가 계속 나오고 있고 자주 나오는 문법 포인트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분을 좀 공략하셔야 되고요. 독해는 사실 이게 실력이 다 달라요. 그래서 자신에게 맞는 부분 위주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가지고 좀 어느 정도 내가 그래도 좀 정리되었다는 어, 기분이 든 상태로 시험장 가야지 어, 여러분들 영어 문제 좀 더 잘 풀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 하나 꼭 생각해 주세요. 사실 뭐 국어도 마찬가지지만 영어 분명히 풀다가 여러분들 좀 해석이 잘 안 되거나 그런 부분 나올 수 있잖아요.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넘어가세요. 넘어가시고 그리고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있으면은 그, 부-, 그 문장을 일단 읽고 넘어가시되 대신에 앞에 나온 문장과 뒤에 나온 문장 내용 파악을 통해서 아, 둘은 순접 가방이구나, 둘은 역접 가방이구나 유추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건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지만 혹시 특정, 어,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아, 이거 내가 도저히 못 풀 것 같다. 그럼 닫지 마세요. 닫지 마시고 그냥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왜? 괜히 어려운 문제 풀려다가 이거 풀려다가 뒤에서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문제를 시간이 부족해서 못 풀 수가 있거든요. 근데 내가 어려우면 남, 남들도 어렵습니다. 그러면 합격 컷은 떨어져요. 괜찮아요. 만약에 아, 이 문제 배점 방지용 킬러 문제다. 그럼 넘어가시고 빨리빨리 내가 맞출 수 있는 문제를 먼저 푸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다시 어려운 문제 돌아가서 보기랑 소법을 푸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영어뿐만 아니라 사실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시험장 갔을 때 혹시 만약 어려운 문제 나온다, 내가 못 푼다, 여러분 배점 방지용 킬러 문제를 생각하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관련해서 영상 한번 촬영해 봤는데요. 혹시 공무원 영어 마무리 관련해서 추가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